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미나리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이천이십일 년 골든글로브 영화제에서 외국어 영화상을 수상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작년 이맘때 바로 기생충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사관왕에 올랐던 것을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올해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과연 이 미나리가 또 선전을 펼쳐질지 그것도 관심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영화는 정이삭 감독님이 자신 본인이 미국으로 이민을 간 그 이민자들의 생활을 다루고 있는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상당히 궁금한데 제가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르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숙련된 병아리 감별사 제이콥은 아메리칸 드림을 품고 가족들과 함께 캘리포니아에서 아칸소로 이사를 옵니다. 기름진 땅이었지만 토네이도를 피하고 컨테이너 집에서 생활하며 우물도 파야 하는 현실. 이미 위기에 빠졌던 부부관계는 더욱 심각하게 변해갑니다. 돌파구를 찾기 위해 한국에서 모셔온 엄마를 만난 모니카는 한국에서 가져온 고춧가루와 멸치에 눈물을 훔치기도 하지만 손녀 앤과 손자 데이빗은 할머니가 영 못마땅합니다. 할머니는 한국에서 가지고 온 미나리 씨를 근처 시냇가에 뿌리면서 미나리 미나리 원더풀 미나리를 외치기 시작합니다. 할머니가 심은 미나리는 과연 낯선 땅 미국에서도 잘 뿌리내릴 수 있을까요? 제이콥과 모니카는 위태로운 부부관계를 극복하고 아메리칸 드림에 다가갈 수 있을까요? 앤과 데이빗의 연기가 너무 좋았고 정이삭 감독의 자전적인 이야기가 영화 벌새를 떠올리기도 했습니다. 강렬하지는 않아도 조근조근한 감동이 끊임없이 밀려왔던 짠하고 먹먹한 이민자들의 이야기였습니다. 돈아깝 지수는 그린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